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이번 시간은 배영 콤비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배영은 수영에 있어 가장 대표적인 영법 4가지 중 유일하게 누워서 하는 영법이죠. 호흡기가 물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제일 쉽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고 호흡이 제일 어렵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쉽게 접근해 봅시다. 제일 먼저 팔 돌리기 지상 동작입니다. 지상 동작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죠. 첫 번째, 새끼손가락이 먼저 올라오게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돌리고 몸 앞쪽을 향해 올립니다. 두 번째, 팔을 귀 뒤쪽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팔을 쭉 펴서 올려줍니다. 세 번째, 손바닥으로 물을 끌어내리듯이 허벅지로 다시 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연습하다가 동작을 연결시키는 연습을 해봅시다. 지상 동작을 연습하는데 동작이 자꾸 안쪽으로 쏠린다 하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벽에 기대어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새끼손가락이 먼저 올라와야 한다 했는데 기본기를 배울 때 있어 팔에 긴장감을 주고 꺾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니까 생각하면서 돌려줍시다. 킥판을 잡고 나가기 전 마지막 테스트죠. 배영뜨기 연습 동작에서 팔 돌리기를 추가해서 연습해 봅시다. 이때 얼굴이 물에 잠기지 않게 허리를 곧게 펴주시고 팔 돌리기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연습. 이때 몸이 좌우로 쏠리지 않게 연습해 주는 게 좋습니다. 배영을 할 때 초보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동작, 바로 호흡이죠. 얼굴이 나와 있는데 왜 어려워하냐면 호흡에 리듬감이 없어서 물이 얼굴로 올라왔을 경우에 숨을 뿜어주지 못하고 물을 먹어버리는 거죠. 영상을 보면서 연습하시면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우선 물에 턱을 당겨 얼굴을 넣어서 코에서 물방울 줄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하면서 연습을 합시다. 그러곤 허리를 다시 곧게 펴서 입으로만 호흡을 마셔줍니다. 중요한 동작이니 반복 연습은 필수죠. 이번에는 상체를 뒤로 숙여 연습을 해봅시다. 익숙하지 않은 동작이지만 당황하지 말고 조금 강하게 숨을 뿜어주다가 점점 자신만의 강도를 찾습니다. 이제 킥판 잡고 출발해봅시다. 편하게 뒤로 누워서 연습했던 발차기와 팔 돌리기를 시작!
팔을 한 팔씩 번갈아 가면서 돌려주는데 이때 호흡은 오른팔에 코로 숨을 뿜고 왼팔에 숨을 입으로 마셔주는 연습을 하고 팔 돌리기는 리듬감 있게 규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속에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봅시다. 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귀 뒤까지 팔을 가져온 후 손바닥과 팔을 이용해서 허벅지까지 물을 끌고 내려주시는 게 보이시죠? 손바닥으로 물을 잡아 물을 발가락 끝까지 쭉 보내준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배영 콤비 잘못된 자세 4가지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팔이 몸 앞쪽으로 정확하게 올라오는 게 아닌 옆으로 팔을 돌려 몸이 좌우로 크게 흔들리는 동작이죠. 팔은 옆이 아닌 발 쪽으로 내려줍시다. 두 번째, 팔을 곧게 펴주지 않고 리커버리 하는 동작이죠. 결국 귀 뒤쪽 끝까지 물을 잡아올 수 없어서 추진력을 높일 수 없겠죠. 팔을 곧게 펴서 머리 끝에서부터 물을 가져오는 연습을 합시다. 세 번째, 팔이 귀 뒤쪽까지 붙어주지 않고 팔이 옆으로 떨어져서 당겨주는 자세죠. 리커버리 할 때 팔이 구부러지는 것과 같은 의미로 추진력이 감소합니다. 네 번째, 팔을 너무 깊숙이 눌러줘서 상체가 들렸다가 아래로 가라앉는 동작이죠. 얼굴이 가라앉지 않게 편하게 돌려줍시다. 잠수함이 되지 말고요.